초돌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더 드로퍼 쓰리. 뭐 엄청나게 복잡한 거고 엄청나게 힘들다는데 바로 해보죠. 어, 여기 내부는 잘 꾸며놨네요. 무지개 떡 같아요. 음, 여기는 안 막아져 있네. 어, 평지맵을 했나봐요. 어, 막아져 있구나. 봐봐요. 안 좋아지잖아. 자, 가자. 시프트 키를 안 눌러도 안 가지죠? 자, 시작하죠. 제가 영어를 못해서 어, 뭐라고 써지는지 모르겠네요. 이건 패스. 패스. 어, 영어는 눈치라죠? 여기 대충 여기로 가면 되겠죠? 아, 몰라. 여기로 가. 투, 원, 여기부터. 음, 정 못하면 제가 잘 쓰는 버그 쓸게요. 아, 오케이. One shot one kill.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있다. 엄청 쉽네요. 이것도 은근 쉬운 맵인 것 같네요. 아, 귀찮은. 이게 드로퍼 맵에서 어, 컴퓨터에서는 엘리베이터 형식이 있는데 이게 컴퓨터 아니면 귀찮아. 일일이 사다리에 올라와야 돼요. 아니면 물 엘리베이터라든지. 근데 사다리 중간에 어, 그것도 있죠. 그, 그 뭐식인가? 여, 어, 카트, 카트 엘리베이터도 있죠. 카트 엘리베이터도 여기서 만들 수 있는데 은근 이게 갈겨대야 돼요. 여기 타는 버튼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 거의 다 왔네요. 어, 여기서 낙사하면 진짜 짜증날 것 같네. 모래 하나 등등. 어디 거야? 모래를 어디다 만들었는지. 오, 너무 좋게. 아, 여기 두, 여기 구멍이 두 개 있는데 일단 여기 하나 넣죠. 제이 이렇게 써져 있네요. 음, 제삼, 제삼, 사. 일단 아까침에 삼, 이로 돌아가죠. 저 디테일하네요, 저 진짜. 저 어디 한번 봐보고. 아니, 안 볼래. 남자는 one shot one kill이라고 했어. 정말 one shot one kill 당했네. 이게 리스폰을 되면 좋겠어요. 바로 앞에서. 침대 꺼낼까? 아이, 그냥 하죠. 자, 점프. 그래, 가운데. 오케이. One shot one kill. 아니, 그래도 착착 풀리네요. 착착. 이게 사다리 올라가는 시간이 제일 아까워요. 어, 이제 계단이네. 계단도 귀, 귀찮은데.
어, 아, 여기 뒤에 뭐 있는지 이게 단계별로 여기 사다리 그 있나봐요. 아예 계단식으로 했나봐요. 근데 올라가는 게 제일 귀찮죠. 편집할까? 에휴, 그냥 편집은 안 하죠. 음, 차라리 노래라도. 제가 방송에서 브금 같은 건 그렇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이어서. 자, 빨리 넣고 오자. 벌써 삼 단계네요. 음, 일단 여기 삼 단계. 쓰러지면 삼 단계 피셔야겠죠? 어? 안 쓰러지네. 어? 오래 먹고서 뭐하는 짓이여? 응? 아, 이게 제가 앞에 거랬나봐요. 아, 뭐요? 이 삼 단계 이걸 떨어졌나 보니까 제가 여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나봐요. 아, 어, 어, 몰라. 이렇게나 이상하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해를 못했네요. 사 단계, 삼 단계. 전부. 그래. 어, 안 죽은, 아, 아, 원샷 원킬 당했네. 그래도 그렇게 어렵진 않나요. 더 드로퍼 쓰리라는데 보통 드로퍼 원도 제가 안 했으니까 이 방송 끝내고 드로퍼 원 했나? 한번 다, 한번 봐, 한번, 어, 저, 이건 뭐지? 아, 여기 사다리나 보네요, 사다리. 음, 쓰리. 일단 제 방식대로는 천천히. 이, 이. 몬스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히. 이런 방법도 있죠. 더, 드로퍼에는. 대신 피를 계산 안 하면, 음, 대충 여기 정도에서 그림 떨어지면 되겠군. 오케이. 어, 보통 이런 드로퍼도 있는데 보통 저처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자, 바로 가죠. 아까 침에 제가 이를 부셔버렸고 제가 삼 넣었는데 내가 제가 해버려서 점프. 그래도 다 어렵진 않네요. 그렇게 딱히 어렵지도 않고 쉽지도 않고 보통이네요. 그럼 제가 아, 근데 사 단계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제가 순서대로 순서가 안 써져 있어서, 아니 써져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그것 때문에 영어를 못 읽어서. 음, 어, 오케이. 거의 다 도착했다. 충전기 좀 뺄게요. 어, 안 돼! 안, 안 돼! 안 돼! 내가 어떻게 올라, 헛! 헛! 오케이, 됐다. 이거 시프트 키를 누르고도 올라갈 수 있는데 내려가지 못해요. 얘도 떨어질 확률이 제로 퍼센트. 아이고, 살았다. 아휴, 제, 음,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가 이겠지. 음, 사. 사, 사 단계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봐보죠. 쉬울 것 같네요. 일단 피를 채우면서 가야겠고. 어, 못하는 사람은 피 채우고 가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피 채우고 갈게요. 제가 교체적으로, 어, 어, 상관없, 여기는 상관없겠다. 아, 물, 물에 칼이 두 칸 아니면 한 칸이면 제가 어려울 텐데, 이게 세 칸이어서 쉬울 거, 쉬워요. 다음, 다음.